자, 음신이 오만원이죠, 로얄. 자, 로얄 캐시 오만원치 대리 한번 가겠습니다. 몇, 몇 개지? 스물, 스물다섯 개? 스물, 어, 뭐야, 스물셋? 스물세 개. 자, 음치님 보고 울지 마세요. 놀래가지고. 나 또 소문난 금손인데. 자, 마일리지가 되게 정립이 많이 되네요. 재미로 까는 거예요? <laughs> 아니 무슨 금, 금수저야? 매포로 하면은 까면은 교환이 안 돼요. 자, 또 브금 하나 깔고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음치님 첫, 첫 발이 끝발이라고. 자, 첫 번째 뿌띠의 반. 뭐야 이거 비싸? 뿌띠의 반 비싼가요? 자, 뿌띠의 반. 아, 루나 삼백만 매수야? 자, 스카우트 좋습니다. 스카우트 한 이백만원 하겠죠. 자, 세 번째. 한 열 개까지는 빠르게 까보고. 자, 뿌띠의 반. 자, 두 번째, 아, 어, 아니, 네 번째. 체리 캔디. 요거 스라벨 아닙니까? 스라벨? 그쵸? 스라벨 하나 건졌어요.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훈양양 팔랑소매. 이거 얼마야? 나 궁금하다. 캡팀 좋냐고요? 아니요. 아, 가격 꽤 나오네. 본전치기. 자, 나 로얄 다 꺼낸 거 맞나 이거? 자, 갑니다. 여섯 번째. 새싹 가득. 요거 뭐야? 이상해 보이네요. 아, 묵히면 이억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 일곱 번째. 샤이닝 레인 이펙트 교환권. 이거 브금 부정 탔다. 헤, 어, 뭐야 이거? 헤어롤. 머리카락 잘 말릴 것 같네요. 누구 초매하는데? 자, 여덟 번째. 개- 훈양양 니삭스. 요거 신발인가요?
약간 망한 가게라고요? 그냥 메이플 부금 듣고 합시다. 자, 여덟 개 깠는데, 자, 노랑 장화 요거 루나섭 기준에서 삼백만원 하고요. 자, 열 번째 발그레 냥이코 요거 비싼가요? 아, 도망치는 각을 잡아라고? 아니야. 보세요. 스라벨 연속 세 개 뜬다니까. 자, 맹 얼굴 요거 이거 비싼가? 자, 다음 샤이닝 레인 이펙트 교환권 좋습니다. 우비옷하고 무기요? 아, 지금 떠요. 자, 체리송이 스라벨 모자죠. 좋습니다. 자, 토이 두근두근 쿵쿵 요거 뭐야? 자, 지금 일곱 개 남았거든요? 당나 캡틴이요? 다크나이트가 더 좋죠. 우비 모자. 아, 옷이 나와야 되는데 아쉽고요. 자, 여섯 개 남았습니다. 본비가 똑똑똑. 자, 다섯 개 남았고요. 스라벨 하나 더 나오면 무기 피스요? 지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무기 피스? 자, 두근두근 쿵쿵 세 개 남았습니다. 호이. 아이, 색삭 가득. 자, 시월드 메가폰. 자, 마지막 갑니다. 어? 아, 마지막에 우비를 건졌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피스 되는 거 아니에요? 무기? 메포 있으니까 메포로 피스하면 되는 거 아니야? 피스는 메포로 해도 되지 않나? 피스는 메포로 해도 되죠? 피스 메포 가능? 그래, 뭐 제 생각엔 카이에어가 뜰 것 같거든요. 아, 쓰레기 로얄 페이백에서 여기다 갖다 대고 이거 올리면 되는 거죠? 확인 사살이요? 그래, 해보자. 스트로베리 봉봉.
K샵에 스라벨 모자 꺼내서 하면 더. 돈이 없는데? 스, 스라벨 모자가 어딨어? 아, 쓰레기 로얄 payback하고 노랑 장화 payback. 노랑 장화 payback. 뿌띠에반 안 비싸대지? 뿌띠에반 싸다고 했죠? 아, 천구백 딱 됐어? 아, 오케이. 프리미엄 뭐야 이건. 자, 갑니다. <laughs> 죄송합니다.